있는 콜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네, 정확한 콜이 중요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한준혁.
한준혁.
스크린 맞고요. 한준혁, 아, 좀 신나하게 하고 있어. 한준혁 드라이빙. 잘 줬고요.
자, 잘 줬어요.
야, 올스.
와.
아, 대단합니다.
한준혁도 잘 줬는데, 와, 너무 커팅이 너무 좋았어요.
네.
예.
그렇죠.
김민호. 한준혁 잘 주고. 잘 빼줬죠?
잘 줬고요. 정상용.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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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잘 빼줬어요.
네, 짧아 보이는데요.
아, 안 들어갔어요.
아, 이농구가 맞을까요?
네, 한준혁.
야! 야! 한준혁! 빠릅니다!
뭐죠? 쥐가 났나? 자, 한준혁.
경기의 무게감이 엄청 느껴집니다. 예.
자, 스크린 이용하고.
자, 한준혁 드라이빙, 야! 야! 한준혁.
예, 밀었죠. 예, 밀었죠.
오! 조영준도.
예, 예.
네, 자. 아, 제 유튜브에 그냥 무지성 악플 다는 친구입니다.
아, 네네네.
예. 자, 9대6입니다.
2구 성공했고요.
네, 네.
자, 권시현. 아, 줄 데가 없어요. 줄 데가 없어요.
이게 없어요.
수비 좋아. 아.
아.
자, 심판은 지금 팔을 잡았다고 지금 판단하신 것 네.
이게 이제 손 놓는 노승준. 자, hands-off. 권시현 two man.
권시현. 자, 빼주고.
아, 수비 좋아요. 김상우.
김상훈.
스크린.
자, 끌어내죠.
스크린 맞고요. 네. 자, 스위치 했어. 이제 놀아야 돼요. 그렇죠. 자, 제가 말하는 이거예요.
바스켓.
예.
아.
그렇죠.
Two shot인가요?
예, 제가 말하는 거는, 예, 한준혁이, 자, 권시현, 짧아요.
아, 예, two shot. Two shot 얻어냈죠. 자, 3점. 아, 멀어요, 멀어요.
아무도 없어요.
잡았죠?
자, 한준혁!
김도영이 잘 봤어요.
아, 좋아요. 아울스 역시.
이야.
한준혁 눈빛 보세요, 눈빛. 눈빛은 못 찍나요? 네. <laughs> 네.
아, 장난 아닙니다.
와, 김민호.
와.
미쳤습니다.
와, 이렇게 높다고요? 와.
오펜스, 김상우 위빙 스크린이에요.
와, 오펜스.
난립니다.
대영 빼줬죠.
가나요?
올라가겠죠? 아, 공 놓쳤어요.
야, 걸렸어요, 한준혁.
시간 10여 초고요.
한준혁 스틸.
권시현 걸렸어요.
아, 걸렸어요.
아.
자, 아웃넘버예요.
네. One shot 할 거, one shot 하겠죠? 아, 바로 올라가네요.
아니요, 해도 되죠, 해도 되죠. 아, 해도 되죠.
아.
예.
자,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와!
잘 끊었어요.
한준혁, 한준혁, 한준혁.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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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황정호! 와!
이야! 이야! 이하였어요. 네.
자,
야! 이야!
한준혁.
한준혁 저랑 얘기했던 미들!
네.
형님 말 듣고 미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랬는데, 너무 고맙네요.
네. 아.
예. 미들 너무 안 건졌어.
아.
아, 조한동. 이거 넣었어야 되는데.
자, 한준혁.
한준혁, 잘 뺐고요.
빼줬죠?
김도영입니다!
야!
야, 김도영!
뭐야.
Nothing이에요, 제가 봤을 때.
김민호가 잘 막았어요.
자, 한준혁!
예.
한준혁! 한준혁! 한준혁!
한준혁!
이야!
한준혁!
한준혁! 한준혁 미쳤어요!
와!
야, 한준혁! 한준혁!
아, 대단하네요. 예.
야! 우와, 어떤 단어를 넣어야 될까요? 정광석과 같은 드라이빙이에요.
아.
숄더 백 이하 레이업. 오!
자, 권시현.
한준혁!
뺏겼어요!
한준혁!
한준혁! 빼줬고요.
자, 아, 라인 따여가지고, 예, 라인을 따.
아, 없었네요.